그 메시지의 후속타로 이 살인마 문재인이가 왜 살인마냐? 노무현이를 죽이고 대한민국 국민들을 학살하는 그런 인간이기 때문에 살인마 문재인이가 장악한 이 청와대는 도굴금 처리 주식회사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마치 청와대가 이 도굴금의 그 장물 처리자인 것 같아요. 작물 처리장, 그죠? 자, 우리 정쇄 말씀 듣고 제가 사이사이에 좀 질문을 드리거나 또 코멘트를 하거나 하겠습니다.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예. 안 했는데 살다 살다 보니까 별꼬라지를 다 봅니다. <laughs> 예, 참 예. 기가 찹니다. 기가 찹니다, 예. 진짜로. 예, 예, 예. 인간이 살아오는 동안에 거짓과 그 진실은 항상 함께해왔습니다. 어느 시대라도 거짓과 그 진실은 항상 공존해 왔죠. 그짓이 힘이 세어서 진실을 죽이려고 해도 그럴수록 진실은 그등 그등 죽지 않고 살아난다고 배웠습니다 책에 그렇게 써져 써져 있습니다. 더욱 시퍼렇게 살아났죠? 예, 더욱 시퍼를게 뿌득뿌득 듣기 나온다고 그랬어요. 예. 오늘은 어, 청와대를 어, 불법 정거하면서 가전 근모술수와 자신의 재산을 감추기에 급극하면서또 도굴된 금을 그 팔아먹으려고 돈으로 바꾸려고 온갖 잔대가리를 굴리고 있는 그 문가놈의 어? 민낯을 여가 어? 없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메시지가 중요한 일을 제가 잠시 한는 코멘트를 넣으면요. 예, 예. 아, 이런 질문들이 많아요. 제가 댓글들 유심히 보는 편인데 아, 이런 질문이 가끔 나옵니다. 뭐냐 하면은 아니 문재인이가 왜 금이라 연결되어 있는지 증거가 어디 있느냐. 그얘기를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정선님이 금을 발견한 시점이 2002년도 당시에 아, 김대중의 말년이었고 바로 다음에 노무현으로 바뀌게 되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문재인은 대통령도 아니고 뭐, 왜 문재인이 거기에 관련되어 얘기를 하느냐, 라는 어떤 것이 그 질문에 많이 있는데, 오늘, 바로 문재인이가 이제 김대중 가고, 노무현이 죽였고, 그러고 나서 문재인이가 얼마나 살인마적인 행위를 했었고, 이 금의 장물에 비로소, 장물을 뺑뺑이 돌리는 인간인지 한번 여실히 드러내는 좋은 메시지 될것 같습니다. 자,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아그 직접적인 증거는 뭐냐면은 제가 2018년 작년 6월 1일부터 지금까지 50여 차례 이상 그 문재인 일을 금독일에 그어저 범인이라고 맹 어, 공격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청와대는 뭐 하는 데입니까 청와대 대변인 김의겸이라는 그 기자 출신의 그 양반 뭐하고 있습니까 대통령을 금독을 그어 범죄단에 그 연루된 그어 자기 그 오야봉을 죽인 어그 살인마라고 또금독을 전부 문현동 의뢰 공장에 어 우리 선조들의 유골을 어 물속에 포화된 유골을 제끼고 어 그것만 속배한 처먹은 더러운 천인공도할 더러운 인간이라고 어. 아 어, 범죄자라고 50여 차례 온 세상에다가 애쓰면은 무슨 반응이 있어야 되죠. 맞으면 맞다, 틀리면 틀리다. 그런데 지금까지 한란이 없어요. 못 들은 저 하는 겁니다. 이것은 다시 바꾸어 말해서, 저, 묵시적으로 동의한다는 제 말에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반응이 없지요. 그게 직접적인 증거가 된다고 저는 강조합니다. 자신들이 말을 꺼내는 순간, 더 커지기 때문에 찍소리 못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바라는 것이, 유도하는 것이, 반응이 있기를 바라고, 자꾸 유도를 했는데, 지금까지, 어, 죽은 듯이. 기복자갈리들인가 전부 다 기복어리들이에요. 버퍼들만 있는 모양이에요. 불 그, 그, 참, 어, 그, 그래도 그, 저, 그 놈들이 머리가 있어가지고, 어, 이걸 갖다가 대구를 하고 나서는 순간에, 바로 뻥튀기가 된다는 것을 잘 아는 모양입니다. 어쨌든, 어, 지난 2002년 3월 2일날, 참 꿈속에서도, 어, 그리워하던, 구멍 하나를 덜었습니다 우리 할아버지 땅도 아니고 아버지 땅도 아니기 때문에 10년 세월이 걸렸어요. 문현동 1219-1번지에 직경 60cm로 지하 안반층 16m를 뚫고, 어, 땅 속에 숨어 있던 그 지하 수평 물의 천정을 간통하는 개가를 올린 것입니다. 그거는 현대 과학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땅 속에 16m에 존재하고 있던 그 낯선 구리 하나, 저, MRI 같은 기계에 걸린 것입니다. 그 MRI 기계를, 어, 갖고 온 데가 어디냐 하면은, 저 대전에 있는 배제대학이에요배제대학 토목공학과에서, 어 미국 하와이에서 그 기계가 들어온 지가 얼마 안 되는 기계를 제가 어떻게, 그 참, 어 알고서 그 돈을 주고, 어그 다음에 그 손홍이라는 교수를 갖다가 어돈그 당시 돈 300만 원을 주고 그래가지고 그 찾아낸 것이 그 구멍을 뚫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게 이그 물이 그 어, 지, 지상 어, 17m 높이로 한 3시간 아닌가 뭐, 어, 뿜었다고 제가 말했습니다. 그때 그 수압이 얼마나 세든던지 그, 어, 도굴단들이 그, 어, 저, 성부자 방송에서 하는데 그런 사진이 여가 없이 그 분출하는 장면이 물 기둥이 솟아오르는 장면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자기네들이 그 무식한 놈들이 돼서 물 기둥이 솟아오르는 그 자체가 박숭이 수 굴이 아니라고 하는 걸 나타내는 가장 중요한 증거인데도 불구하고 그걸 보여주더라고요. 어, 내가 저 조금 전에 봤습니다. 물 기둥이 막 실이 하늘로 치솟아 오릅니다. 그때 그 강경이 그 어, 산속 그저 뒤에 있는 옹벽 안쪽에 어마어마하게 큰그 공간이 어, 존재하는 것을 나타내는 바로 어, 물리적인 현상이고 증거입니다. 제 1의 정글입니다. 어찌이라느냐 그 다음... 하면, 토목공학에서, 수리수문학에서, 어, 오리피스 현상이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분수대 현상이라고도 합니다. 우리 한국말로. 그거는 수압이 없으면 절대 올라올 수가 없는데, 만약에 박수홍이의 실패한 구리라 였다면은, 한 방울도 올라오지 않는다는 수정공사의 육권 해석이 있으이 음, 뭐... 어, 클 것이니까, 높고 클 것이니까, 물이 각 들어차갖고 재여있다가. 대주름이가 무식하긴 무식하네. 아니, 그럼요. 그러니까, 그, 씨가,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내가 말하겠습니다. 그 저를 사기죄로 이제 똘똘 말아서 그 진역 4년을 살렸는데 그러면은 내가 그 사기를 갖다가 누구를 통해서 쳤습니까? 김성태라는 그 소도동 놈, 삼천포 그 소, 소, 소 눈깔같이 생긴 그놈, 등치큰 놈, 등치 놈 그놈이 여기저기서 자기 아는 지인들에게서 돈을 구워 갖고 온 겁니다. 어, 그 조건은 뭐냐 하면은, 그, 어, 성공하면 열배로 어, 준다는, 그걸, 어, 보장을 내한테 해달라고 해서, 내가 글자 몇자 써주, 써준, 그, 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돈은 그놈하고 내가 갈랐었다고탄수화업에서 그놈이, 나는 한30% 줬다고 하고, 100만 원 같으면은 30만 원 그놈 새끼한테 줬다고, 30% 줬다고 했고, 그놈은 거짓말로 15% 정도. 그렇게 15만 원 정도 받았었다고. 그러니까 그런 새끼가 그 아무 직업도 없고, 어? 백수 건달이고, 집도 절도 없는 놈이 가족을 미기사일야될거 아닙니까? 가족이 또 아홉인가 됐어요. 어? 그런데, 그, 어째서 그러면 같이 갈라 썼으면 사기 공범이 돼가지고, 같이 진역을 살아야 될텐데 그러면 쏙 빠자고, 빠지고 내만 그, 전부 다 딸, 저 딸딸 말리 있어요. 그기 자체가 이 우에서 그 당시에 노무현 참여정부의 어 민정수석을 하던 그 문재인이라는 자가. 작용을 했기 때문에 금판사들이 압력에 눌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말하자면은 이 사건의 가해자와 피해자가 뒤바뀌고 지금까지도 저놈들은 잘 먹고 잘 살고 이제 어 아까 1조 5천억 백 주놈이 그 다음에 김성태 8천 9백억 그 다음에 정문규의 그창기업 6천 8백억 국그 국세청에서 저저저 저, 세무 가표가 그리 나왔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부끄럼도 없이 저것들이 설치는 것은 뭐 때문에 설치느냐 하면은, 선구자 영어를 통해서 설치는 이유는, 뒤에 그뭔가 저놈이 대통령이라 깨어차고 가짜 대통령이 청와대를 점거하고 있기 때문에, 죽어도 저것들은 저 바라가지 안 바라, 죽을 때까지 바라갑니다. 어, 그래서 별별 짓을 다 하고 있는데, 저는 그걸 대응해 주는 것이 오히려 고맙습니다. 왜 그러느냐 하면은, 시청자들이 영리하니까, 시청자들이 보면 누가 거짓이고 누가 참인지, 어, 진실인지 어, 다 어, 표가 나서 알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저희 진실을 더 선명하게 부각시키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저는 별로 개의치 않습니다. 자, 지금 이 순간 다시 한번그 금독을 사건을 가보 뭐 몇십 편을 내보냈기 때문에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내용을 많이 아실 시때 예, 예, 예. 아, 최근에 보신 분들이 부쩍 늘어났기 때문에 예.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예. 금도굴이 언제 시작전세가 뭐고 일지마제가뭐 가시한 말씀 드리고 다음 얘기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예, 예, 예. 금도굴 금에 대한 발견부터 시작해야 될것같은데 예, 예, 예. 지금 말씀드린 10년에 걸쳐서 그 부산문현동 일대를 탐사하신 예, 이후에 예. 바로 2002년 3월 2일 바로 문현동에 수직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예. 그 지하 4 m 부터 물속이 포화 상태가 됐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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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고 나서 같은 3월 18일경 중순 좀 지나서 아 일본 글자로 이둥충이라는 아 그리스인 마대가 수평골속에꽉차 있는 것이 항터항터 확인이 되었습니다. 아, 예, 예. 이 이둥충이라는 글을 쓴 것은 예. 그 일본 일제 시대 때그 굴이 완성되었다는 증거가 되겠지요. 예, 예. 그러고 나서 바로 며칠 얼마 뒤에 3월 말쯤 돼 가지고 예. 김성태 일당이 예. 우리 정생님의 오른팔이라는 이 사람의 배신을 한 다음에 아니 저한테 아, 덕을 하자고 종용을 했죠. 그렇죠. 예. 배신하면서, 예. 이 도구를 하자. 예. 금을 빼돌리자고, 예. 이제, 제안을 해서. 국가에 신고하지 말고. 그렇죠. 어, 살짝, 살짝 빼놓자고 했죠. 정생님은 이제 그걸 갖다가 반대했고, 김성태는 도구를 하자고만 먹기 때서서 이제, 배반이 일어납니다. 예, 정확하게는 4월 5일 날, 배신이 일어납니 제가 인지를 한 것이 4월 5일이. 생각이 됩니다. 예. 그러고 나서, 4월 중순경에, 바로 이 김성태가, 정생님이 이제 눈에 가시가 돼버렸으니 자신은 도구를 하고 싶은데 정세인은 도구를 반대하고 있으니 국가에 세금 내고 정식으로 이걸 우리가 클레임을 하자 얘기했으니 김성태가 당시에 좀심이 좋은 나현철이에게 정충대 선생을 죽이라고 살인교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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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시를 합니다. 예, 예, 이런 예, 식으로 예, 이제 숨가쁘게 예, 예, 어, 죽고 주의가 시작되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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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들은 도구를 시작해버립니다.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제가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말하자면 이 금을 물속에 산대미처럼 져있는 금을 처먹기 위해서 주체인 줄을 제가 찾아낸, 저, 제가 주최지요. 그러니까, 저를 갖다가, 아, 그, 백준놈이 등을 끄잡아 그 이어가지고, 어, 저를 갖다가 행시기로 작정하고, 어, 모함을 했습니다. 그기댄언덕이 뭐냐면, 자기네들에게 을그 힘을 실어줄 은덕이 누구냐면 노무현입니다. 노무현이 정권하고 붙어버린 거예요. 그러면 그 뒤에 배경이 누구냐면그 현직, 저, 대통령이 뒤에, 어, 저 당선자 시절부터서 뒤에 딱 버티고 있으니까 병풍 역할을 해주니까 아니 뭐그러질게 있겠습니까 정충전의 힘도 없고 백도 없고 다 힘이 빠져갖고 지쳐 쓰러질 지경인데 그래가지고 그때서부터 지금까지 처절하고 외로운 그 전쟁을 갔다가저 혼자 일대 다수 수백 명인지 천명인지 모르는 기자승 같은 놈들을 상대로 해서 외롭게 고군분투해온 것입니다 자, 이제 는 노무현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Yeah, yeah. 자, 노무현이가 배경이 있다 이렇게 주장하셨는데, 실제 그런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응. 어, 김대중에 이어서 응. 노무현이가 청와대를 장악합니다. 응. 2003년, 바로 다음해인한 응. 1년쯤 지나서, 응. 2003년 3월 9일에, 응. 이런 방송이 나왔어요. 뭐냐면은, 당시에 노무현과 응. 젊은 검사들과의 대화의 장, 뭐 이런 응. 방송이 나옵니다. 그 당시에 서울중앙지검에 발령을 받은 신인검사인 네. 김영종이 네. 아주 용감무쌍하게 발언을 합니다. 네. 질문하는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노무현에게. 네. 네. 대통령에 취임하기 전에 네. 아, 전 부산 동부지청장인 박용석에게 네. 정탁 전화를 하신 적이 있다. 네. 그때 왜 검찰에 전화를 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서. 노무현한테 물었죠. 그렇죠. 네. 네. 그것이 바로 검찰의 정치적 중립성을 훼소하는 발언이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돌직구를 날린 겁니다. 그때 노무현이가 뭐라 그랬죠? 그 당시에 그래서 노무현이... 노무현이가 어, 그 말을 듣고 어, 이쯤 가면은 막 가자는 거지요? 하고 허드섬을. 어, 흐두섬을... 어저뭐 민망하니까 민망했죠. 양심이 찔리니까 화면에 시켰습니다. 그 표정까지 예예 예. 그래서 허두섬을 이점 되면 막 하자는 거지요. 하면서 허두섬을 지으면서 당황 하는 기색이 역력하게 그 화면에 그 보면 은 나타납니다. 그래서 노무현이 우물쭈물 우물쭈물 하면서 변명하기를 청탁 전화가 아니었다. 청탁 전화가 아니었다. 해운대 지구당에 해운대 지구당에, 당원이, 사건이 개류되어 있는 모양인데, 당원, 자기 당원이, 해운대 지구당에, 자기 당원이, 어, 사건에 개류되어 있는 모양인데, 위원장인 나에게, 노무현에게, 억울하다고, 억울하다고, 자꾸 호소, 호소하니, 혹시, 음, 혹시, 그 어, 지청에서 검사들이 못 다들은 어, 얘기가 어, 있는 어, 있는 것 같으니까 어, 한번 들어 주십시오 하는 취지로서 어 드듬드듬 어 우물쭈물 어? 하면서 들어 주십시오 그뿐이다. 이 이야기가 전부 다 하면서 해명을 했습니다. 그거는 그 의식이 똑바로 베낀 보통 사람들이라면은. 뭔가 이상하다. 어 어째 저어그 뭐고 어그 대통령 그 당시에 그질문 하기 전이니까 당선자신 분으로서 어 시청자한테 직접 전화를 걸어 가지고 그뭐어 자기 당원이 어 억울한 것이 다못다 드린 것이니까 한번 더 들어봐 주시오 하는데 그 말하는 것이. 그뭐 우물쭈물하니까 뭔가를 숨긴듯한 그런 걸 눈치챌 수가 있지요 그때 그 화면을 갖다가 재생해서 보시면은 제 말을 갖다가 인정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저도 그어 장면을 어 보고 저도 보고 그야 저거 뭐저좀 이상한데 내가 노무이를 알기 때문에 내가 저 노무이를 어 세번 만나가지고. 어 금동굴에 대해서 문현동에 대해서 아니 금동굴이 아니고 문현동 보물건에 대해서 서로가 그 얘기를 했던 그런 어, 상황이 앞전에 다그 얘기를 장황하게 했기 때문에 오늘은 그 생략합니다. 야주뭐 이상한데 어 그런데 내가 그 이후에 수사를 해달라고 내가 수사를 해달라고 어, 진정서를 이어가지고. 서경석이라는 그, 어, 종교 관계, 그, 모사, 그게 이제, 저, 검찰에 작용해가지고 사건을 해결하도록 해주겠다고 해서, 뭐 제가 진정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어, 어 동부지청에 그, 어, 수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 오청 특수부에서 서범중이라는 애송이 그그 그 당시에 고대 법대 나고 오 대군 놈이 있는데 뚱보가 있었어요. 그게 이제 그어 어, 수사를 어, 하는데 이념 개판으로 하는 거예요. 이거 내 말은 어, 인정하지 않고 자꾸 말이지 그 어, 도굴단을 비호하고 말이지 어, 어 사건을 어, 비비고기 시작하더라고. 어 여섯 달 동안 그런데 한 번은. 수사를 받다가 화장실에 갔습니다 아이 화장실에 가서 어 정면을 보면서 아 이거 참 뭔가가 그참 이거 뒤에서 어떤 놈이 조정하는 것 같은데 검사 새끼가 내 말을 전혀 안 들으니까 서범주의라 하는 그 대구 자식 그 자식이 안 들으니까 야 이거 내가 동쪽이라 하면 그 새끼는 항상 서쪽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야 이거 참 난감하다 싶어서 어그저그 있는데 옆에서 같이 오죽 누던 누군가가 내 옆구리를 푹찌르면서 아는 체합디다 그래서 히트 보니까 뭐 내보다 키가 작은데 어 아무개가 그내 아는 어 진주에서 알던 후배예요 그 진주 지청에 그 무전사로 있는데 무전사 아 본래는. 그그 그 친구가 그 배를 타던 원양 어선을 타던그 무슨 인데 검찰에 취직이 돼가지고 말하자면 통신을 담당하는 어 그런 직책이었는데 진주 검찰청에 있다가 어 이거 웬일이고 한게어내요 회사로 정근원지간일년안 됩니까 어 형님은 여기 웬일입니까? 그래서 내가 그 문현동 금동을에 대해서 내가 이야기를 했더니, 아이, 그 애가 하드로짱 놀래면서 하는 말이, 아이고, 행님이 주인공입니까? 아, 그래, 네가 어째 그, 그래? 그, 뭐, 문현동의 금동을 사건을 아느냐? 하니까, 아이고, 우리 회사 직원들 전부 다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어째 어 어쩌면 모르는 사람이 없단 말이냐? 너무웨가 우리 회사 그 사장한테, 지청장한테 박용숙이한테 전화를 걸어가지고. 그, 이, 예예 어 자기네 지청을 일컬어서 회사라 하더라고 그러면서 어 우리 회사 사장한테다가 그 전화를 한게 너무 예의 아닙니까 내가 내가 이제 그런 걸 모르는 줄 알고 그래 엇을 부탁하려고 전화를 했다고 한게 아이고 문인동에 그 금도굴 그 형님이 주인공인 줄 나는 몰랐는데 그 금도굴에 타치하지 말라고 타치하지 말라고 전화를 갖다가 한걸 갖다가 우리 회사 직원 여자 직원 다이피스까지 전부 다 전화 교환는 거지 다 압니다 아 공부지중에 직원들 다안나오고 그러대? 그래서 내가 꿈을 깨었습니다. 아, 노무여의가 가담이 되었구나. 노무여의라 하는 이 더러운, 어, 도둑놈이 그럼 이그 앞전에 내가 도둑놈이라고 했어요. 그김해 이목 시험장에 저거 형 노금평이하고 같이 그 철조망을 절단하고 들어가서 그 당감나무 묘목을 뭐 100개, 지만로 100개. 뭐, 200개 훔쳤는지 300개 훔쳤는지 모르죠 그래갖고, 저그집 뒤에, 봉아리 뒤에, 산에, 저 산에, 조그마한 산이 있는데, 거기다가, 그, 땅값나무 과수원을 조성했다고, 어, 그 새끼가 그, 온 사방에, 무슨, 훈장 받을 자랑인 것처럼 떠들기 때문에 세상에 알려졌지요. 제가 지어낸 말이 아니고요. 원래부터 도벽이 있는 사람이 그렇죠. 그런 게인제 머리가 좋아가지고, 어, <laughs> 죽어갖고, 좋아갖고, 10년 동안. 그래갖고, 저, 사법시험에 파서 해갖고, 1년 반 정도 그 대전에서, 대전 지법에서 어, 저, 머리가 그 판사 생활을 했는데, 월급이 작아갖고, 사표 놓고 부산에 내려와갖고, 그 도청 앞에서, 부, 부, 부용동 도청 앞에서, 변호사 하면서, 그 문과 적을 만난 겁니다. 어, 자, 그래가지고, 사은 이거... 저거... 도둑놈끼리 만난 거예요. 어. 자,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정리하면은, 아, 노무현이가 대통령 취임하기 전에, 아, 검찰 측에 전화해서 지시를 했다. 무슨 지시를 했냐 면은 아, 문현동 금독을 사건에 대해서 타치하지 말아. 건들, 아, 건들지 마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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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포를 놓았다. 아, 아, 검포를 놓았다. 그러니까 정충제 아, 바보 만들고 감옥에 집어넣어버리고, 아, 아, 이 사건을 봉합시켜라. 아 선대지 말아 머리 좀그좀 말아 그, 예. 오케이 그걸 이제 김영조이가 말하자면 그때 젊은 검사들과의 대화의 장에서 그걸 바로 돌직구로 안 날렸으면은. 제가 어떻게 이런 걸알 수가 있을겠습니까 그렇죠. 있습니까? 아, 그분은, 저, 안양지청장을 끝으로 해가지고, 검사장 승진이안 되니까, 옷을 벗고, 한, 아, 제 알기로 한 3년 정도 전에, 저, 서초동 앞에 그 송결이라고, 송결자을 한문으로 결백하다 할때 깨끗하다, 아마 결자 모아인데 소나무 송자. 그러니까, 아, 늘 푸른 소나무니까, 소나무처럼 늘 푸르게 깨끗하다. 오염되지 않겠다. 아마 그런, 그, 그 사람은 신조마인데, 간판을 그걸 긁고, 변호사를 기업하고 있다가, 얼마 전에, 자한당에, 자유한국당에, 중앙윤리위원장으로 영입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그 사람을 내가 찾아가서 만났어요. 그 사람한테 찾아가서 만났어 긴노유리 오퍼레이션그 책도 내가 안금백한 짤던 책도 한건 주고, 그 다음에 정충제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필요하다면은, 그 만약에 한국에서 청문회가 열린다든지 그다음에 그 뭐야 그저저 어 국정 조사가 열린다든지 어 해서 어 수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은 어 그분에게 내가 도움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예. 뭐더 이상 그분이 그한테 입장이 처 차까 싶어서 그분에 대한 언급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김영정 당시 검사가 아주 올곧게 노무현한테 돌을, 돌를 날렸고, 다리죠. 아, 그회로좀 응. 남은 들라는이그밑보였는지 응. 그 하여튼 응. 크게 성장하지 응. 못하고, 이제, 응. 아, 변호사 기업으로 가고 있는니잘리죠 검사장 수이안 되면 잘리니까. 그 모든 정황을 정리했을 때, 노무현이가, 응. 아, 대통령 당선이 되면서 취임하기도 전부터 검찰에 압력을 넣어서 응. 이 사건을 건들지 못하게끔 응. 압력했다는 것이 이제 다 파악이 됐습니다. 응. 다음 얘기 넘어가보죠. 응. 그 다음에, 이제, 그, 노무이와 관련되었다는 거는 그거, 어 하나를 이야기했는데 또 하나만 더 이야기합시다. 그렇시죠. 여러 개 있지만은 시간 관계상 그렇시죠. 그, 노무이하고 그, 독을 두목 백준놈이하고는 모르는 사이가 아니고 아는 사이라요. 서로가. 얼마 정도 아는 사이냐면 20년 같이 그 이전에 그독을 사건 이전에 한 20년 동안 동호회를 같이 했어요. 동호회, 그쵸, 동호회라, 동호회가 예, 예, 동호회가 뭐냐면은 그 증거가 인터넷에서 저 제가 찾아냈습니다. 그 한국 열기구 협회라는 게 있어요. 그 어, 풍선에다가 속구리를 달고 그발 불을 가지고 날아가는 게 있는데 열기구 협회라는 데요. 그게 노무예가 그2 어, 5년인가 20년 되고. 그다음에 어, 회장이 그 다음에, 어, 해장이 누구느냐 면그 백준호미가 회장이에요 그래서, 저, 태평양을 건너가는 그 이벤트를 2001년도에 할 적에, 어, 노무, 저, 백준호이가총괄본부장이고 그, 노무예이가 추진본부장입니다. 국회의원, 종로국회의원으로서. 어, 그래서, 어, 그두 놈이 그 묘하게 내가 연결고리를 찾으려고 내가 참말로 고생을 많이 하다가 내가 찾아낸 것이 열기구협회 회원이었다. 그리고, 어현동의금동울에 열기구 협회의 그 간부들, 이 많이 동원되는 것이 그 어, 김성태가 쓴그 제주도 탐사 일기 A4 용지 4 0 4쪽자리에 그게 어, 은종진이라든지 그 영감이 아마 나이가 많아서 죽었을 건데 그런 사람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어 그래서 이거는 한국 땅뜬거리 생기고. 유사일에 처음 있는 일이라, 금이 산뜸이같이 도심의 그 한복판에서, 땅 밑에서 나타났다고 하니까, 누가 믿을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믿지 않는 그걸, 금이 나왔다는 걸안 믿는 그것이 오늘날 저를 17년 동안 죽도록 고생시킨 그 원인입니다. 예. 그래서, 앞전에 한 번이라도 이와 유사한 사건이 있었다면은, 제가 그렇게 고생 안 했죠. 어, 벌써 해결됐죠 그리고 일만 다진되고, 한국에는 큰 도움이 되고, 부산시에도 큰 도움이 되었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그, 독굴 그, 저, 금이 나온 그 유골이 제어있는 의뢰공장, 그 실체가 1공장부터서 5공장까지 있는데, 그 도면이, 그백준님이 가방 속에서 제가 입수해 갖고 아니었습니까? 그게 범 내에 보면, 범내범 범래. 내에 보면은, 어, 한 부분이 끝에서 끝까지 4kg입니다. 그러면은 그 도면 그 자체를 전부 다그 4km로 하는걸 대입을 하면은 한 15km, 20km가 동서남북으로 된다는 결론입니다. 그러면은 부산시 남구 지하에는 그 용호동 거지 어 수산대학 용호동 용, 어 용당 캠퍼스 있는 그런 쪽까지 저유해모지 근처하고 거지 지하 왕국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지하에, 그러니까, 부산, 그게 시, 실체적인 그 자기 모습을 드러내면은 그 어마어마한 관광지가 될 수가 있죠. 부산시의 관광자원이 부족합니다. 특히나, 어 바다니까 부산 한국에서 제일 큰 항구 도시니까 그 부산시 에, 에서 그 어뢰 공장 하고 지하 의뢰 공장 하고 그 다음에 바다하고 연계한 관광 상품을 만들어낸다면 아마 세계적인 관광 명소가 돼 가지고 황 금알을 낳는 거위가 돼서 부산시 재정에 엄청난 이득을 갖고 올 것이라고 제가 확신합니다.